안녕하세요. 송산킹 공인중개사 부동산 레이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화성 송산그린시티 새솔동에 위치한 라움퍼스트타워 상가 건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라움퍼스트타워 이 상가 건물은 1층은 상가, 그리고 2층은 수영장, 3층은 인공 서핑장과 사우나, 그리고 4층부터 6층까지는 투룸에서 3룸으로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뒤에 지금 상가 건물이 많이 갖춰져 있죠? 이곳은 지금 1층 상가가 분양과 임대 모두 가능한 호실이십니다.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도로가 왕복 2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성도 무진장 좋고요. 주차장 입구도 광폭 6.69m나 되는 아주 넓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초보 운전자도 쉽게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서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지금 새솔동 행정복지센터가 있어서 관공서 업무 보시기 편하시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 상가로는 지금 말들이 많은 지금 이제 CGV가 입점을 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지금 찾는 분들이 지금 가면 갈수록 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쪽 분양과 임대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라움퍼스트타워 상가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도로에서 건물을 보시면 지금 1층 상가 공사하고 있는 현장 보실 수 있고요. 오늘 바람이 무척 세서 지금 영상이 조금 흔들립니다. 상가 오른편에는 지금 수노을 어린이집 지금 보이시는 거고요. 하얀 건물. 그리고 수노을 어린이집 바로 옆에 보면 새솔동 행정복지센터가 입점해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지금 빨갛게 쳐져 있는 호실이 111호, 112호, 그리고 뒤편으로 115호, 116호가 지금 분양이 가능하신 호실이고 나머지는 임대가 가능하신 호실입니다. 앞에 111호, 112호 앞에는 지금 왕복 2차선 도로가 있는 앞쪽이고요. 그리고 바로 주차장 입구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설명했듯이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그리고 이 라움퍼스트타워 뒤에 건물은 주차장 건물입니다. 주차장 건물 뒤에는 수노을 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지하 주차장 출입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광폭 6.2m로 2m의 출입구로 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바꾸어서 상가, 아까는 정문이었고요. 지금은 뒤쪽으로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이곳은 스노울 중앙공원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스노울 중앙공원을 끼고 저 뒤에 보이시는 라움퍼스트타워가 위치해 있습니다. 스노울 중앙공원 한번 살펴보실게요. 오늘은 바람도 살살 불고 지금 너무 푸르른 스노울 중앙공원입니다. 맞은편에는 아파트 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라움퍼스트타워 건물입니다. 이곳은 송산그린시티 주차 빌딩 신축공사 현장이고요. 아까 제가 라움퍼스트타워 그 상가 건물 뒤쪽에 이 주차장이 생기는 것입니다.
상가 내 지하주차장 112대가 주차 가능하시고 이곳은 또한 별도의 지하 주차장 공간이 있어서 주차하시는데 정말 무리 없이 주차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 새솔동의 수영장과 사우나로 핫한 이 상가 라움퍼스트타워 선점하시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당신이 주인공입니다.